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6월 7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6절, 우리 야고보서 마지막 시간인데요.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사람이 되자, 기도의 사람이 되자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야고보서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야고보 장로께서 이 글을 쓸 때의 초대교회는 굉장히 핍박과 시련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려움과 환난에 처할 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중요한 사실입니다. 야고보 장로는 서신서를 마무리 지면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으니까 엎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13절에서 우리 16절 보면은 거의 매절마다 기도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13절에도 기도가 나오고 14절에서 기도, 15절, 16절 매절마다 기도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요. 또 조금 자세히 보면 기도와 연관된 중요한 세 가지 단어가 여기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는 간구라는 단어입니다. 16절을 보시면은 의인의 간구는 기도의 또 다른 표현이겠죠. 간구라는 말이 나오고, 또 13절에 보면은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 것이요. 그 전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 찬송이라는 말이 또 나오고 간구, 찬송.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16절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 이 고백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이제 기도를 하는데요. 기도의 세 가지 이 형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간구하는 것입니다. 간구는 supplication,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원하는 바를 탄원하는 것, 간절히 아뢰는 행위, 이것을 우리 supplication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기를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는 그와 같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여러분들과 제가 바로 이해해야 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무조건 다 구하면 주시는 것이냐. 여러분 요한복음 15장에 보시면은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15장 7절을 생각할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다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은 이 기도가 응답받기 위한 조건은 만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걸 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해야 돼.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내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굉장히 이 유기적인 긴밀한 관계에 있을 때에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하나님 앞에 그대로 다 응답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 육신의 정욕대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해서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될 때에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될 때에 우리의 모든 기도는 100% 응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거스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 주여, 나로 하여금 당신의 뜻을 나의 뜻인 양 행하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당신이 나의 뜻을 당신의 뜻인 양 행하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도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구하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나를 통해서 이루는 것이 기도이구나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정욕적인 기도는 여러분 응답이 안 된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과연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기도인가를 생각하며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간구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찬송인데요. 이 간구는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드리는 것이라면 두 번째 찬송은 기쁠 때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쁜 일이 있는데 골방에 들어가서 막 기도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럴 때는 찬송을 하세요. 모든 가족들이 모여서 기쁠 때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은 여러분 우리의 그냥 말과 달리 감정이 실리고 마음의 문을 오픈하는 정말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찬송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찬송하는 이유는 뭡니까? 찬송할 때 감정이 이입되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내가 이 찬양으로 혼연일체가 되어서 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정말 그냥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열고 곡조를 실어서 감정을 실어서 노래 부를 때에 이것이 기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시편의 모든 내용들 보시면은 이게 다 다윗의 기도가 아니었습니까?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고 내 입에 새 노래를 넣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가 기쁘고 즐거울 때 어떻게 기도할까? 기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온 가족이 모여서 찬양하고 여러분들이 마음 중심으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린다면 이것은 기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굉장히 특이한 건데요. 이건 고백이에요. 초대교회 우리가 지금 이런 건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16절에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초대교회의 특별한 현상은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 용서하고 서로 가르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 서로 each other 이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그 중에 하나는 서로의 죄를 고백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 초대교회 역사에서 찾아볼 수 있고 우리 한국 초대교회 역사에서도 여러분 1907년도 평양 대부흥운동의 근원은 서로의 죄를 고백하는 그 길선주, 이제 나중에 목사가 됐지만은 목사의 고백이었던 것을 여러분들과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에 그 평양 장대현 교회인데요. 1000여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이제 부흥회를 하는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때 참석한 고포드 선교사가 보고한 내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치 놋쇠로 된 지붕이 그 모인 것 사람들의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막는 것처럼 답답했고, 마치 사단이 온 회중을 압도하는 것처럼 그날의 영적 분위기는 너무도 차가웠다. 그런데 이제 이 회개의 포문을 연 사람은 길선주였는데요. 마지막 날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모든 사람 앞에 나와가지고 1년 전 세상을 떠난 자신의 친구 재산을 정리하면서 그 당시 100달러에 해당하는 거금을 착복한 거예요. 이날 길선주는 자신이 은혜를 막는, 성령의 임재를 막는 아간이라고 많은 회중들 앞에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했다. 그 회개는 마치 뇌관에 불을 당긴 것과 같은 온 회중들의 회개로 이어지고, 이렇게 돼서 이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회개라고 하면은 내가 잘못했다, 하나님 앞에 그냥 나의 잘못을 인정하는 정도로 생각하지만은, 진정한 회개라고 하는 것은 그 잘못을 서로 고백하고 그 고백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사실입니다. 길선주는 그와 같은 자기의 죄를 회복할 때 많은 성령께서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감동하게 되고 그 회개가 이어지면서 이 평양 대부흥운동의 불씨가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조지 맥쿤 선교사 북장로교회 총무 브라운에게 보고한 내용이 이와 같습니다. 들어보세요. 우리는 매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권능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장대현 교회에 모인 지난밤의 집회는 최초 실질적인 성령의 권능과 임재의 현시였습니다. 우리 중 아무도 지금까지 이전에 그 같은 것을 경험하지 못하였으며, 우리가 웨일즈, 인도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에 대해 읽었지만 이번 장대현 교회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지금까지 읽었던 그 어떤 것도 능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서로의 죄를 고백하는 거, 우리가 잘못했다고 하면은 책임 있는 그런 고백이 따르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현대교회의 우리 잘못을 인정한다는 게 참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의 세 가지 살펴보았어요. 하나는 간구, 두 번째는 찬송, 세 번째는 고백. 여러분들과 내가 이 세 가지 형태가 어떤 식으로도 우리 삶에서 떠나지 않는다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삶이 주님의 삶이 그랬던 것처럼 날마다 기도로 풍성히 넘쳐나고 기도의 역사와 간증이 넘쳐나는 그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고보 장로는 서신서를 마무리 지며 고난 중에 있는 자는 기도할 것이고 즐거워하는 자는 찬송하며 서로의 죄를 고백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된다는 것을 귀한 말씀을 통하여 결론적으로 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괴롭든지 슬프든지 어렵든지 즐겁든지 좋든지 날마다 주 안에 거하며 주님과 대화하며 찬송하며 간구하며 고백하는 기도의 사람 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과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 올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기도를 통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로 흘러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